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폴리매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폴리매쉬가 최근 거래량이 증가하다 보니까 코인 가격도 상당히 탄력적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고점을 찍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 기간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방향성이 확실하게 잡혀져 있지는 않아요. 자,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래로 떨어질 수도 있는데, 지금 이 폴리매쉬 같은 경우에서는 최근에 뭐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여기에 대한 승인 전망에 따라서 상당히 변동성이 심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올해 어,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도 있지만은 이뿐만이 아니라 반감기도 있고 그리고 바로 금리 인하도 있죠. 결국에는 바로 이 코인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이 코인 전망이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상당히 빅큰 이벤트가 남겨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유튜브에서도 이 코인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보고 있는데요. 자, 그런 만큼 현재 가격은 뭐다? 바닥권에 놓여져 있다. 결국에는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폴리매쉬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게 된다라면은 현재 구간 누가 봐도 바닥권에 놓여져 있죠. 자, 현재 구간의 바닥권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 또 한번 과거에 이천이십일 년도처럼 이렇게 대시세를 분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이렇게 급등했었던 끼가 있는 코인은 뭐다? 또 한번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과거에 급등 전례가 있는 이런 끼가 있는 코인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은 역시나 바닥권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이 폴리매쉬 주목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단기적으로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죠. 자, 박스권 하단에서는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저가 매수세와 함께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 구간이고, 박스권 상단에서는 계속 위에 꼬리가 달리고 어, 음봉 캔들이 발생하면서 지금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박스권 하단에서는 매수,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도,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기만 하더라도 꾸준하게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번 강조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죠. 자, 첫 번째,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고, 두 번째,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이 폴리매쉬 같은 경우에서는 일 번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고 현재 박스권 하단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저가 매수세와 함께 반등 나올 수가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박스권 상단은 뭐예요? 여러분들 매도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그동안 돌파하지 못했었던 박스권 상단을 만약에 이번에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뭐다? 그때는 매수로 대응할 수가 있다. 그래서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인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순간 지금은 방향성이 아래 또는 위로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횡보로 보여주고 있지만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순간 이제는 상승 추세로 거듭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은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이어질 수가 있고, 그렇다면은 상승과 함께 첫 번째 조정은 뭐다? 박스권 상단의 초입 구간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너무 조급하게 느끼지 마시고요. 현재 구간에서도 충분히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지만 만약에 이때 매수를 못 하시는 분들은 뭐다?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 또 한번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매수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매수를 하느냐? 지금 상황이 어, 조금 애매하단 말이에요. 아직 여기에서 만약에 이탈을 해버린다면은 실망 매물과 함께 추가적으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그런 투매 물량이 출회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부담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나는 방향성이 상승 추세로 거듭나는 걸 확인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박스권 상단에서 돌파하는 순간 첫 번째 조정에서 매수할 수가 있고요. 지금 구간에서는 어 나는 그냥 현재 구간이 너무나도 싸게 보인다, 저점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지금 공격적인 투자자분들이 현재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수 타이밍을 두 가지로 잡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폴리메쉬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폴리메쉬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폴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폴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거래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